우와, 우리는 오늘 슬로베니아 보힌 호수에 와 있습니다. 아침 8시입니다. 와, 멋지네. 여기도. 보힌 호수. 이쪽으로 내려가?
뭐 원하는 대로요.
물 색깔 봐라. 와, 물 색깔도 좋아. 멀리서 봐도 너무 예쁘다. 여기서도 수영도 한다 하더라고. 그죠?
네.
알프스 자락에 있는 호수랍니다. 슬로베니아 보힌 호수. 아이고, 멋집니다. 멋져. 아침 일찍 오니까 사람도 없네요. 한국 사람은 아침 일찍 새벽 5시부터 일어나서 <laughs> 설치입니다. 관광하러 가야지. 관광을 위해서.
아, 물고기 봐라.
물색 너무 예쁘다.
아, 그런 것 같다, 진짜.
여기서도 수영해도 좋겠다. 와, 멋지네. 멋지네요. 겨울에는 여기 스키 타러 많이 온다고 합니다. 떨어지는 낭 떨어진네. 몰랐다. 조금 한 발자국만 내리면 <laughs> 물에 빠질 뻔했네.
아, 훨씬 더 넓고 여유로워 보인다.
와, 멋지다.
물고기, 여기 물고기 보세요.
와, 이게 여기에 송어가 많다.
내려와서
좀 찍어보세요.
내려와 보세요.
와, 물고기 정말 많다. 여기 송어가 많대요.
물이 투명해서 물고기들이 노는 거 그대로 다 보입니다. 와,
야, 그림 저기 음영이 져 있어가지고 물에 다 비치고 있다. 산이.
와, 저 멀리까지 물고기가 노는 게 그대로 다 보입니다. 와,
보힌호수도 멋지네요. 와, 물고기 봐라.
뭐 그냥 경치가 그냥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눈으로 <laughs> 영상이 눈을 못 따라가.
어, 이걸 어떻게 다, 이걸 어떻게 다 담어? 사진에 다 담을 수도 없고 영상에 다 담을 수도 없어.
영상에 담을 수가 없어요. 너무 멋집니다. 너무 멋져요. 이쪽에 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구름이 그냥 산 허리를 스치면서 지나가네.
보힌호수 너무 멋집니다. 여기 물속에 송어들이 막 지나가고 있어요. 안 그래도 여기가 송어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송어구이. 우리는 먹을 수 없겠지만. 아, 진짜. 이렇게 좋은 경치를 구경할 수 있다니. 유럽은 자연 보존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어? 물 색깔. 하늘의 파란색이 물에 비쳐서 참 그림이네요, 진짜. 그림. 저기 갈매기인지 몰라도 새 한 마리가 저기 혼자 앉아 있어요. 슬로베니아도 알프스산을 일부 보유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런 호수나 산들이 예쁜 것 같아요.
돼지 한 마리가 숲 속에서 나왔어요.
<laughs> 돼지 한 마리가 나오고 있어.
어, 어슬렁거려. 때려 잡아야지.
여기가 송어구이가 유명하대.
먹을 수가 없잖아.
먹을 수가 없지. 우리 돈이 없어서 못 먹지.
아니, 돈은 있는데 점심 때까지 기다려야 돼.
<laughs> 돈이 있다고? 돈도 없잖아.
돈이야 카드 끌고 오면 되잖아.
돈도 없잖아.
어? 카드 외상값이면 소도 잡아먹는데.
카드? 그렇지, 카드.
응? 우리 여기 와서
와, 여기 송어 새끼들인가 보다.
아닌데요.
떼지어가는. 이거 송어 아니에요?
새끼들 아닌데. 송어는 맞는 것 같은데.
송어 맞는데.
잡읍시다.
이거 잡아먹고 튀겨 먹읍시다.
잡아서 숲 여기 불 피워가지고.
<laughs> 잡혀갑니다. 이거 잡아.
물이 이쪽으로는 전부 다 얕은데 저쪽으로 가면 확 깊거든.
그리고 색깔이 확 달라지네.
저쪽으로.
송어구이 해먹고 싶다.
<laughs> 먹는 것밖에 생각 못 합니까?
오늘 베네치아로 넘어가는데 베네치아 가서 튀겨 먹읍시다. 잡아서. 아, 물 색깔이 완전 예술이다. 아, 예술. 어떻게 저렇게 그림 같노?
그랬으니까요.
참 너무 멋지다. 아, 그림이다 완전히 색깔이. 맞지요? 자, 몇 분인지 한번 봐주세요. 아, 아까보다 해가 나서 더 예쁩니다. 보힌호수 진짜 눈에만 담아가기에는 너무 아까운 호수입니다. 영상으로 지금 남겨놔야 됩니다. 저기 멀리 빨간색 보트 타고 가시는 분들 두 분 너무 잘 어울립니다. 여기 배경하고 빨간색 보트가 너무 잘 어울리네요.
아, 색깔 너무 멋지다. 아까 해가 안 났을 때보다 지금 해가 나니까 색깔이 더 예뻐요. 이렇게 멋져. 너무 멋져요. 날씨가 좋아야 돼. 아침까지만 해도 구름이 껴가지고 비가 올까 싶었는데 이렇게 또 날씨가 도와주네요. 너무 조용하고. 저기 한 마리 핑크 돼지가 한 마리 있네요. <laughs> 저기.
잊지 마세요.
<laughs> 초상권 침해예요. <laughs> 찍지 마세요. 초상권 침해예요. <laughs> 핑크 돼지가 한 마리 있어요. 너무 예뻐요. 색깔이 완전히 예술이.
뭐 가는 데마다 다 예쁘대. 안 예쁜 데가 어딨어?
아, 진짜 이건 너무 멋지다.
응.
눈 호강하고 있다 지금. 자, 가봅시다.
네, 완전히 호숫가 옆입니다.
호숫가 옆에 성당이 하나 있다네요. 구경하러 가봅시다.
완전히 호숫가 따라갑니다.
진짜 호숫가 들어가 빠질 것 같아. <laughs> 정말
빠지면 뭐 물고기랑 같이 놀지. 여기 봐봐봐. 바로 앞에 와서 놀고 있네.
바로 송어, 송사리, 송어 새끼입니다.
어.
아무리 빠질 것 같은데.
물에 빠지면 뭐.
아, 여기서 수영을 해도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모래, 자갈, 어머.
모래까지는 아닌데 그냥 약간 약한 자갈?
예쁘네.
이쁘긴 하네요.
멋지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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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나도 멋지겠다. 저 위에 눈 사이에 있고.
네. 네. 멋집니다. 멋진.
일로 못 걷는데? 일로 돌아가야 되는데.
네. 갑니다.
저 개 수영해. 저 개 물 첨벙첨벙 하고 있다 지금. 아니 제가 고기를 보고 있다. 물고기를. 물고기 아니네. 막대기를 잡고 가네. 물고기 다 도망가겠다. 아, 여기 물고기 완전히 여기 몰려 있는데? 송어가 여기 막 몰려 있어. 이리 가까이 있잖아. 사람도 여기서 물놀이도 할 건데 이리 가까이 송어들이 있잖아.
네.
가까이 있다. 도망도 안 가고. 자기를 안 잡아먹는 걸 아나 보다.
좀 나와보세요.
아, 저 개 봐라. 물에 들어가서 까만색 개. 지금 송어 잡으려고 보고 있다, 지금. <laughs> 저 개 봐. 개가 송어 잡으려고 물 보고 있어. 송어가 더. 여기 동네 성당이 있네요. 마을에 왔습니다. 보힌호수 바로 옆에 있는 마을. 성당이 있어요, 성당. <clears throat> 아유, 풀꽃들. 풀 많이 자랐네. 이 동네 성당이에요. 동네가 쪼매납니다. 너무 잘 됐네, 풍경이. 예술이네요.
아까 올라오면서 그 구름, 딱 걸쳐져 있을 때 제일 멋있었는데 그 사진을 못 찍었네. 차 옵니다, 차. 조심하세요. 사진 찍다가 <laughs> 차에 치일 수 있어요. 그러면 한국에 돌아가도 못해요. 슬로베니아에서 여기 병원에 묻혀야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 <laughs> 차에 치여서. 아유, 예쁘다. 여기서도 예쁘네.